하고 있으니까.
무한이에요, 사실상.
제이는 크레이터랑 정화탄주 조합으로도 피가 차요. 제이 하실?
안 해요, 안 해.
그걸, 그걸 왜 십일일 날 수정하는지 이해가 안 된다고요? 왜 그걸 이해하려고 하죠?
그러니까 그런 건 이해할 필요 없어요.
항상 그래왔어요. 그런 건 이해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, 원래.
이해할 필요 없습니다. 상대는 문수예요.
왜 상식이 통할 거라고 생각하신 거죠?
상대는 문수입니다. 저희가 사- 저희가 상식으로 생각하는 그 선 넘었어요, 벌써.
그냥 아무 생각 없이,
아, 그냥 문수니까 이런 그런
네, 생각하면 짜증나요. 저희 손해예요, 생각하면.
그러니까 그냥 간단하게 문수니까 그런 그러니 하고 넘어가시면 됩니다.
생각하면 저희 손해입니다.
아, 어차피 이거 뒤에서 문수지.
뭐 하루 이틀도 아니고 뭐 맨날 저러는데.
아, 지엠, 아, 그 문수가 자주 하는 방식이에요. 지엠 때려봐서 소용없어요. 문수가 꼴리다 싶으면은 지엠, 지엠을
아니, 애꿎은 지엠을 왜 때립니까?
솔직히 지엠은 불쌍한 거지 뭘.
내세워서 지엠 불쌍, 불쌍한 존재예요, 지엠은.
청알바지지, 청알바지 그냥. 고기방패.
걔네를 왜 때려? 말단, 말단 직원인데.
근데
문술 나오라, 문술 나오면 우리가 존, 문,
지랄을 하려면 위에다 지랄해야지, 총괄한테.
아니 지금 저분은 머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. 근데 대장전 한대요.
머전? 머전 그거는 뭐 유사 콘텐츠니까 뭐.
대장전이니까.
그건 포기하세요. 그거 밸런스 일단 수정하려면요. 최소한 옛날 던파 공결 한 반 정도는 따라가야 돼요. 못해도. 그래도 할까 말까야. 그거는 그냥 답이 없어.
공결, 공결급 돼야 돼요, 공결급.
공결도 솔직히 말이 공결이지 별로 안 공결인데.
그거, 솔직히 공결은 치고빨이지. 근데 제가 공결로